되게 반가웠어요.
<laughs> 공양 진짜 몇 한 명 이상이라도 알아야 쉽게 가니까.
어,
기술자 짤.
기술자?
그
네.
음.
기술자만 잘라주시면 돼요. 오반 볼트랑 그 활성화 중이라고 두 가지 시전을 하는데 그걸 둘 다 잘라야 되거든요.
어. 어.
아, 그리고 그 두 개 다, 그리고 그 두 개 다 스톤 같은 걸로 잘라도 곧바로 바로 시전해요.
역시 내 <unintelligible>
그래가지고 제가 쐐게 글 쓴 것, 글 쓴 것 중에 여기를 아예 그냥 싹 패스하고 일 렘부터 가라고 한 게 그것 때문이거든요.
어 그러게. 맞아. 패스라 그랬었어.
맞아. 도비터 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지?
그거
우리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정리된 거.
잠시만 갔다 와 봐야 되겠어.
일 방까지 갈 수 있어요. 일 렘방까지 할 수 있어요.
어,
일렘방? 일렘방이 어디예요? 혹시 방향이?
왼, 들어, 바로
어디요?
그리고
왼쪽 해서, 네,
왼쪽.
예. 가면
쭉 가면 돼요. 그냥 길 따라.
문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어 문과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문까지예요, 문까지 딱. 제가 알기로는 그럴 것 같
근데 지금은 첫날이라 잡, 잡으면서 가도 상관은 없긴 하거든요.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공략이,
예.
공략 많이들 확보되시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패스하게 될 거예요.
잡자, 잡자. 잡고 싶어.
어 네 둘이잖아.
왜 이렇게 끊기지?
저기 밥상 옆에 있어요. 밥상 옆.
아.
스택 고르시고,
막 렉도 있고 지금 예. 뭔가 지금 이상해요 되게.
뭘 골라야 돼요?
저는
그냥 자기가 필요한 스탯 고르면 되잖아.
아아. 그런 게 있구나.
그 엔피씨 인사하고.
도비터
했어요.
아 해요? 더비를? 갈게요. 그럼 준비하세요. 왼쪽으로 바로 갈 거예요.
어우 개느린데.
못 쓰고 싶고.
그럼 좀 기다릴 테니까 여기서 기다릴게.
몇이에요?
바로, 아, 바로 이렇게 가깝구나.
음.
지금 출발.
그
블러드?
바닥 곧바로 깔릴 거거든요.
예.
바로 피해 주셔야 돼요. 처음에 들키고 베리카 위주로 푸시고요.
네.
로켓 스파크가 몹세기 전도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탱커님은 베리카 돌진하는 거.
제가 이거 맞추는 거 해봤어요, 그건.
맞춰주는 거 화살표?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
생각도 올려주세요. 되게 아파요.
그래서 그래.
로켓 스파크 쳐주세요, 이제.
네.
바닥 올 거예요.
올라간다 또.
격돌?
그 원거리는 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길이 안 들어가요.
근처 가면 되지 않아요? 여기서 이렇게? 아니었나? 옛날에 때렸던 것 같은데.
보르카 이제 스파크 쳐주시고요. 음. 전율아요? 우리 피 같이 빼야 되고요. 바닥 조심.
맞아, 피 같이 빼야 돼. 얘 저번에 고블린 로드 죽으니까 보르카 평타
아아아. 네.
분노해.
겁나 때리더라고요.
음.
아 분노해, 분노.
맞아.
광폭화돼. 그 뚱땡이를 먼저 때려도 쟤도 데미지 세지.
무조건 맞춰야 되네.
어 시간이 있겠죠? 뭐 옛날처럼. 음
바닥 조심. 격돌. 어, 근데 이거 디비 막 없어졌는데 왜 안 보일까요?
안 돼요.
보니까 제가 디비엠 열어보니까
<unintelligible>
안 돼.
던전 목록이 다 없더라고요, 지워지고.
잠시만요. 그 올라가지 마시고요.
네.
지금 퍼센트 모자라거든요. 이거 이대로 진행해버리면. 앞에 감독관 다시 지나가면은, 아이고.
이 어.
어, 이거 잡으면 안 돼요?
아니요, 그 두 마리만 해야 돼요. 두 마리만.
이거 고치잖아 지금.
어이구, 이거 너무하네.
죽이면 되죠. <laughs>
지금은 폭군의 경화가, 뭐야, 단수가 낮아서
맞죠.
이 정도는 때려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개.
원래는 이거 두 마리만 킬링해주셔야 돼요.
네.
지금 제가 브레스 쓴 게 그 어픽스예요?
네.
네.
걔가 잡힐 때마다 이 차 스탯이 증가돼요.
아.
그 크리스 같은 경우는 원거리들은 이렇게 그냥 최사거리만 잡아도 안 맞아가지고.
지금 버프 있을 거야. 여긴 끌고 나와서 잡는 게 좋을 것 같구나.
네, 첫 번, 첫
한 마리만
올라가면서 잡는 게 좋
번, 첫 번, 예, 첫 번째는 그냥 데리고 내려와서 잡는 게 편하더라고요.
당겨요. 아니다. 어.
아, 그 캐맨박스, 그 스턴 같은 거, 그 매드 같은 거 네, 해주세요.
어 뜨면 예 스턴 넣을게요. 자 그리고 때릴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 지금.
를
네, 사라짐.
요걸 피하면서 보호막 까주세요 지금. 모모님이 처음이라 이 그다음 짤 보면 돼.
어, 근데 이게 저 바스가 텔수 없다는 이제 스턴 매드 같은 거 하나도 안 먹, 안 먹었었거든요.
아.
벌써 시작이었는데.
음. 이거 바닥 맞으면 실험 칠십 퍼센트.
같이
아니, 누가 메카바 있어요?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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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지금 장신구 이백팔십팔 이라 바꿔봤어, 한번.
아니,
<laughs>
저거 고철장 같은 데다 쓰면은 전설의 에디킹.
메카바이 좋음 무시함?
이거 에디킹이잖아요.
애들 날짜가 어딨다고 이렇게 잡
저게 내 저기서 좋다던데. 피브이피인가 어디서.
네 피브이피.
음. 그냥 차봤어요.
단일 데미지가 세서. 어 뭐 이렇게 안 죽어? 흑이 안 썼는데?
얘네 이제 어픽스,
얘가 피가 차. 차치하면서 아마.
어픽스 쫄 중에 제일 센 애예요, 지금.
고막을 꺼줘야
아.
음. 얘가 삼 중인가 줄 거예요, 우리 스탯.
대장급.
보시면. 이 중 줬나?
얘 잡아요?
아니, 안 잡아도 돼요, 근데.
얘는 안 잡아도 된다고 하더라고. 스턴으로 끌어주기만 하면 된다고 들었어.
어씨 가속이 계속 오르네 이거.
바닥 맞으면 개 아픔 이거.
어.
데리고 올라갈까요, 이거?
네.
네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야 돼.
아, 그, 얘네, 폭격수, 그 탱커니 많이 아파요.
예.
이거 출혈 있는 거 알아요.
네.
Oh shit.
여기 좁아서 어쩔 수 없어. 우리 어픽이 이번에 하필 저기라서.
아, 그, 딴
어.
<laughs> 전율은 좀 그렇다.
전율이 내가 아픈 거 둘째치고 전율이 좀 진짜
어쩔 수 없어.
비빌 거면 차라리 탱한테 비벼. 일단 그냥 직접 치면 되니까.
팽이도 아플걸요?
저거 아니라 버틸만 하더라고.
제일 아파 보여 전율 전율이 제일 아파 보이던데 죽기한테.
어,
<laughs>
서울스 그거 뭐 전율이나 뭐 땅, 딴 거 파열 같은 거 맞고 주격 쳐봐야 그 저기 더 세게 차지 않더라고요.
네. 아 여기서부터 이제 좀 빡신데.
음. 아 뭐야. 어려워 보인다 여기. 뭐.
사수, 사수 머리 돌려주세요.
아
본진으로 향하지 않게.
오.
네, 잠깐만, 이거 머리가.
어우 씨.
이거 뭐예요? 나 삼 중 됐는데? 어 뭘 피해야 되는 걸까?
장렬인데 이거 해골지.
사수, 사수 브레스만 피해주시면 돼요. 사수 브레스.
네, 제가 머리 돌려놓고 계속 피할 거예요. 저것만 피하면 돼요, 그냥.
어 수면 자고 있다. 나 좆됐다 이거. <laughs>
이게 다리가 좁아갖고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예. 바닥 수면 바닥 저거 공군 그거랑 똑같잖아요 저거.
뒤에 와 뒤에 수면 바닥 슬슬 움직이네. 아 네.
예.
<laughs>
그 누구야 그거.
저 바닥이 움직여 마냥 움직여가지고.
저게 어픽이야 지금.
아 저게 어피스예요?
네, 진짜
음.
이거 픽스야.
어쩔 수가
아 공군에서나 쓰는 그거잖아 저거.
음.
재불연자부터 빠르게 잡아주시고요. 바닥, 재불연자가 바닥을 깔 거예요. 그 빠르게 빼주세요. 그리고 그 재불연자가 그 밀리 쪽에 디버프 하나 걸 건데 그 밀리한테 안 죽게 산개 해주시고요.
와 이거 씨. 전율 극혐이다 이거.
우와, 잠깐만. 어,
보고 있죠.
그나마 지금 경화가 아니어서 그냥 잡는다.
폭탄
아유.
와, 근데 이래놓고 다음 주에 피움 나오면 어떡해요, 정화에다가?
수영이에요?
아니, 아니, 만약에 그러면은.
아.
위치는 붙일 수 있는 클래스 저예요.
저는 피용이 맞아요.
날,
피용 경화 치명상입니다.
아. <laughs>
진짜예요?
네. 머리 보셔야 돼요, 사수.
이거 뭐 상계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니.
나 불 걸린 거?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생겨요 기본.
어, 아, 맞다. 그 사수 그레스 텐션을 피하시면 돼요.
기본 생겨. 사수 잡히면 폭탄 돼.
한 명.
피한다고 했는데 넉백이 있어가지고 못 피했어요.
아, 네.
넉백 있어. 탱이 좀 탱킹하기 좀 짜증나. 시야도 들어.
어.
블러드는 그 인생 때 절대 올리지 마세요. 이nem은 어차피 오, 오브젝트로 잡는 거라서.
아 여기 아 씨.
어 이건 뭐야?
개빡치는데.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unintelligible>
왜 뒤에가 풀링이 됐지? 약간 버틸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제일 그거예요 여기.
바닥 봐야 돼, 바닥.
예. 아.
워끝?
오.
일단 파티 환 감아놨고요.
와 완전 지옥이네.
가속이
네.
지루할 수가 없는데.
빨라서 주격을 좀 더 많이 칠 수 있어요.
큰
아 그러네.
충전도 잘 이어지고.
거주하지
아까 저도 이제 딴 데서 유엠 말고 가서 선택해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더라고요.
지금 육십사 점.
맞아요. 저 아까 봤을 때 상시 가속이 백이십 퍼센트까지 갔어요.
오. 선생님들 앞
이는 저기 대,
왜 네임드였구나.
대상자분 정면에서 피해주세요. 정면에서 피해주셔야 돼요.
정면.
네.
그리고 이는 저기 한 팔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은 사이트에 들어갈 건데,
넘어 예.
사이트에 들어갈 건데, 그,
네.
대상자 걸리면은 혼자 빠져서 엄폐물이나 나무 기둥 뒤로 숨어, 숨어주셔야 돼요.
예.
바짝도 정면 밑에
아까 처음에 맞았어, 이걸 모르고.
아니 맹띠 아예 안 해 봤어?
네.
그거는? 아.
이거 한 판 해봤어, 한 판. 딱 한 판.
아 때리려고 그런다 쟤가.
나무 뒤에 있어.
대상자는 나무 뒤에 있는 건가 봐.
머리, 머리.
이 소라는 작동하네요.
쫄들, 나머지 분들은 쫄들 잡아주시고요. 그 쫄들 잡으면은 오브젝트 떨구거든요. 아, 이제 쫄들 자체를 그 클릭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클릭을 하시면은 오브젝트가 주어지거든요. 만약에 박격포 폭탄, 박격포탄 주우신 분 있으면은 대포에 올라타서 지금 네임드,
이거 탱커도 해야 돼요?
아니요, 탱, 예, 어글 먹어주시는 게 좋아요, 탱커는.
탱커도 계속 어글 먹어야 되죠?
이거 네임드 때려도 돼요.
예, 네임드 때려도 되는데 피가 지금 굉장히 높으니까요. 그,
어.
폭탄병 같은 경우는 폭탄을 떨구는데 이 폭탄을 쫄들 처리하는 데 쓰실 건, 쓸 건지 아니면은 네임드 대포에다 쓸 건지
죽었어.
정하시면 돼요. 돌바닥 위에 계시면 안 되고요.
그 네임드를 못 때리겠다 저기 깔려 가지고.
아, 대포로 치는 거니까, 대포로?
대포로 쓰는 거예요. 폭파병
아니 때려
사람 죽으면은 아이템 루팅할 수 있는 것처럼 반짝거려요.
때려서도 잡을 수 있거든 저거. 근데
근데 대포가 훨씬 세던데?
음 세 훨씬
대포가 훨씬 세요.
예.
응, 대포가 막 디피에스 막 삼만씩 막 이러던데?
근데 안 떨어지는데? 파 폭탄이?
박격포, 박격포 주시신 분은, 어이구.
어디야.
박격포 주시신 분은 그 대포 타면 이 번이 활성화되어 돼 있어요.
예.
그러면 이 번을 네임드가 타고 있는 대포에다가 쏴주시면 돼요. 어우,
어, 죄송. 이거 자꾸 바람 밀려서
어우,
어 이거보다 막렘이 더 어렵지 않아?
사슴, 어, 그 막내 아까 데미지 너무 미쳤던데요. 맞아보니까.
막렘 거의 원 원콩이었잖아요 원래.
아.
상황 거의 원폼이던데?
어, 그러니까요.
그,
그, 아니,
깜짝
응, 아,
그게, 그게 죽을 정도가 아니었는데, 그 한 방에 나가, 한 방에 가더라고요, 그게.
놀랐
아. 원래 옛날부터 바닥도 거의 한 방이었던 걸로 알아.
이거 앞에 그 불 쏘는 걸로 램드 조, 지질 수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내려와서?
그,
내려오는 거.
저 먹은 거 없어요.
아, 짱쌤.
누가 먹은 먹은 거 있는 사람이 때려서 <laughs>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머리. 저 지금 맨 앞에 거 올라탈게요. 아이씨.
예.
앞에 붙여드림.
네.
아 바뀌었고.
진군 끝날 때마다 너무 슬퍼.
어우, 아파.
바뀌었고.
뒤로 계속 끌려가는 느낌이지. 기차 타고 있으려나?
다 익숙해지면
어거지로, 어거지로 잡고 있어.
아 익숙해지면 쉬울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그 지금 이 오브젝트들로 이단 이는 가는 길 몹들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나중에 더 고단 갈 때 뭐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맞아. 음. 펫. 아.
어, 쉣.
아니, 왜 이거 양방향으로 나오냐?
없어. 불 아파.
억까다.
네.
불 아파, 불 아파.
이거 되게 아파요. 어, 어, 잠깐.
여기가 원래 저 전멸 구간임 원래.
대고 해야겠다.
<laughs> 제일 어려운 구간.
아니, 불이 양방향으로 나왔어요. 나도 그망 있었으면 살았다.
예 딴 사람들은 어떻게 왔어요?
<laughs> 난 금왕으로 왔어. 근데 사장님들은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어.
아니 다른 사제분은 어떻게 공
저는 그
사제가 은근 발이 빠름.
공중부양으로 왔나?
바닥 없어지자마자.
나레스 침입자.
아 펫 버그 있다. 펫 안 온다. 내 펫 갇혔어 저기.
어디가? 운마, 운만병 한 마리 어디가?
오.
어. 바닥, 바닥. 나 딜 안 돼.
나레스? 슬럿, 아, 왜 암사 쪽?
몇,
안 됐고요.
저 이거 반도 안 쓸게요.
펫 왔
죄송해요.
정말.
아니야. 이게 펫이 안 와서 딜이 아 하나도 하나도 안 돼.
이 바닥 그냥 한 방이네.
어, 패, 야수에는 쓰면 됨.
네. 찌
저 운만병 어디가? 왔다.
그, 저,
와 이거
이거, 폭풍방패, 폭풍방패, 거- 그거 짤 안 돼가지고, 걔 때리면 안 돼.
데미지 그런가 볼까?
깨꼬대기 죽으면 안 돼. 부활을 해야 돼.
어, 기다리는 게 빠를 거예요. 그 부활해서 이런 좀 뒤에서 뛰어오는 게
여기는 근딜이 안
이넴 거기로 바로 오지 않나? 아니었나?
그 일 년 갔을 때 이는 이제 철로 시작 부분에서 뛰어야 돼요.
지금 이십일 케이 들어오네 이거 반사 데미지가.
아, 그것 때문에 죽었구나, 우리. 그래, 반사 데미지 뭐 들어오는 거 있다 그랬는데 그것도
네.
아니, 저는, 저는 배당.
또 생각을 못했네.
네, 폭풍방패 짤이 안 됐어요.
뒤에
아,
아니, 저,
거 하나 보고 나는 아예
짧고.
저는 배당 그 헤드 맞고 죽은 거라.
아이
음, 완전 여기가 완전 처음이라. 씨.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죠.
지금 막는 덫, 덫하고, 덫하고 그 창이 거의 한 방에 들어와가지고 그 난간에, 난간에 계신 분들 그 자기 쪽으로 오는 거 그냥 옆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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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면서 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갈게요.
네.
아니, 아, 전 그리고 그, 저 지울 수 있긴 하거든요. 이 무적기를 지금 돼갖고나.
그, 지웠으니까.
예, 근데 그 덫 터질 때 그 범위, 범위 피해라서 그 주변에 딴 사람 있는지 없는지 그거 조심해 주시고요.
아, 이거 또 버그 났나 보다. 막내 안 나오는 버그 있다 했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
미쳤네. 열심히 왔는데. 진짜.
뛰어내릴까?
<laughs> 뛰어내려져요?
<laughs> 여기 뛰어내리면 죽 죽 죽을 거 아니에요.
네, 뛰어내리면 죽어요.
어 그러네.
네. 다 내려 죽고 다시 뛰면 돼.
다음번 죽어봐 전멸 그럼?
예 예. 시간이 있으니까. 일어나고. 어 뭐야 얘 약을 파네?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
아, 그거, 그거, 그거래요. 이제 기차가 무슨 있잖아요.
세상을 멈춰준다는데?
아니, 그러니까 안
아, 바깥에
아 이거 맞아.
움직여, 안,
풍정이 멈추는 거구나.
그거 있던 것 같아.
멀미 있는 사람들 그 배려 차원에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옛날에 저거 패치돼서 생겼던 것 같아요. 맞아. 처음에 그런 거
오, 이상하네. 멈춰있으니까 겁나 이상해.
그렇다고 낙사는 안 하는 건 아니고.
엄청나게 크네.
멀미 나는 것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저거. <laughs>
아. <laughs>
아 씨 바람 불어. 아니 갈 때도 바람 부는 건 좀 에바지.
아유 또 있어 불 여기. 끝나고 바로 가야 되겠다.
애들 없어요?
퍼센트를 안 채우고 와서 그런가?
어, 뭐야?
<unintelligible>
이게 빛이 뭐야?
그런가?
퍼센트를 채우고 다시 와볼까요, 그럼?
예. 그것까지 해 보고도 안 오면은
아니, 잠깐만요. 이게 퍼센트가
그 부활 지역에서 바로 오른쪽에 새 사슬 있거든요?
포인트 안 쳤
새 사슬? 그거 클릭하면 입구로 와야 돼요. 맨 처음 입구.
여기, 여기.
어디요?
그 상인 머리 위에 있어요.
부활하는 예
그
어, 나 왜
머리
멀미약 파는 애 머리 위에 사슬 있어요.
부활이, 근데 저는 왜 이상한 데서 부활을 했지?
온다, 온다. 날라온다.
엥? 죽었는데? 날라오다가 죽었어.
아니 낙사한 듯. 낙사하고 다
아,
아니, 근데 저는 죽었는데 왜 비맨방 앞에서 부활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좀 이상하네요. 이거 퍼센트를 제가 태속에서 맞춰봤었거든요. 딱 두 마리만 잡으면 백 퍼센트가 딱 됐었어요.
예. 이거, 이거 잡자 그냥 빨리 세 마리. 세 마리에 오 퍼 딱 되겠다.
와, 이제 퍼센트를 바꿔갖고 플래그를 해야겠네.
제가 이 방이 지금 안 걸려 뭐 씨씨기 안 걸려있던데 방금? 되는 건가?
아니, 이거 우리는 통과 못하면서 왜 쟤는 통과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 루트를 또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와 아 안된다. 저거 잡자 노동자 위에.
음. 오 점.
어 영 점 육칠짜리네.
노동자 하나 잡으면 되겠다. 얘 이거다.
아, 쟤, 아, 쟤 그거라서 퍼센트 안 주는 애요.
바로
아니요, 퍼센트 줘요.
아이고 잡아줬네.
아, 줘요?
네, 모브 변신하면 이제, 그, 저기 사자 변신하면 그 노란 애 있잖아요. 육육인 애는 안 줘요. 육육이 변신하는 애는 안 줘요.
조심.
그럼 루트는 처음에 네 마리 잡고서 도비터가 되겠네요.
음.
네 마리, 네 마리에다가 모비터 해서 건너가고 또 네 마리 잡고 이래야겠네요.
나 백 퍼.
앞으로는. 와, 근데 이- 여기도 퍼센트를 이렇게 막,
네.
어디로 나
아니면은 처음부터 도비터를 하고 여기까지 조금 더 잡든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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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은 나, 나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은 이넨방일 거거든요.
아, 그런가?
모르겠어. 예.
그냥 이날 죽으면 이넨방 아니야? 죽어야겠다. 날 때려줘.
다시 입건하셔도 되겠네요. 저는 이거 안 써요.
됐다.
와, 근데 퍼센트는 좀 당황, 좀 당황스럽네요, 진짜.
이래도 팝업 안 되면 어떡함?
그럼 이제 나가야죠. 여기 버그가 있다고 하더라고. 네임드 팝업 안 돼.
아니 문 닫지 말라고 내 펫 갇힌다고. <laughs>
아니, 뭐뭐요. 탱커의 앞길을 막지 마세요.
어씨 꼭 빠르네.
이속 개빠름.
어이씨. 나도, 나도.
이 친구, 친구 쓰면은 바람도 안 불어, 난.
에.
오, 암사 저리가.
어, 네임드 나왔어요. 네임드 나왔어요. 맞네요.
오 퍼센트였네.
아, 퍼센트 문제였나 보다.
근데 예전에도 백 퍼 안 채우면 안 나왔던 것 같음. 백 퍼가 아니라 그 뭐였지?
음.
다 안 잡으면.
아, 이거는, 이거는 좀 정정해야겠다, 진짜.
다섯 마리인가 뭐 어 <unintelligible>
갈게요.
아직 안 왔음, 아직 안 왔음. 왜?
돌려도 올릴게요.
음, 글래드.
어우.
인더 피하고. 아마 브레스 올 거예요.
아니 괜찮다.
음, 너
어 튕겼다.
그랬어요?
튕겼음.
오른쪽이다. 오, 창 난가? 됐다.
아니, 저예요. 저한테 써요.
튕겼어요.
어, 나 덫 걸렸다. 이거 그만 되냐? 아, 그만 되네.
일단 노래는 계속 확인드리겠어요.
그거 빙더 과격이에요.
어쩔 수 없겠다.
죽었어?
딱 나한테 쏘는 게 아니네?
네, 창은 랜덤이에요.
죽었네. 이씨. 덫 아니야 거기? 아이.
이쪽이야. 아.
어, 위치를 어떻게 알지? 아.
제가 쏘는 날라오는 방향 보이잖아요. 저기 뒤 위에서.
어, 그걸 봐야 돼 또?
옛날에 그 행복의 전당처럼.
저거 어떻게 가?
뭐예요? 나 죽었다. 이거 덫 밟았거든.
아니다. 저거 이건 저건 안 된다 저거.
어, 저, 저거 이거 창 나한테,
못 보겠다 저거.
파멸로도 되네. 그 실 테스트 좀 해봐야 되네.
일어나? 나 지금 바닥인데?
일어나. 일어나.
이게 지금 바닥이 지옥이야.
바닥이라고 바닥. <laughs> 됐다.
어, 잠깐 이거 차, 차친가요? 어우, 깜짝이야. 어,
나올게요.
잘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어, 죄송해요.
와, 이거 엄청 뭐야. 이게 나중에 바닥이 이렇게 되는구나. 도망갈 곳이 없어.
네, 그 전기바닥 때문에
이거 이거 이 그 끝으로 이렇게 해서 위에서부터 이 자리 잡고 돌아야겠다 이렇게.
음.
탱 따라서. 아 이거 완전 이렇게 다 깔리는데 이거 어떡해.
그니까. 이거 본당때처럼 혈중 혼자 네임드 잡는 그건가?
이제는 감동적인 스토리.
믿어요. 이 분이라 충분한데?
어, 피할 곳이 없는데?
혈중이 딜도 세서.
피가 안 나네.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기둥 때문에 더 안 보여.
그쪽으로 깐다, 이제 분명히 저거.
난간자리 소개시켜줘 놓고 제가, 나- 제가 낙서를 하고 아, 죄송해요.
아니, 이게 맞네?
이리 와, 이리 와 빨라.
그거 스턴 걸려, 스턴 걸려, 스턴 걸려.
어!
그거 창이 창 마시면 그냥 안 좁으면 스턴 걸려요. 근데 지금 창이 이게 너무 싫어.
혈중이 몸도 튼튼한데 딜이 세가지고 그냥 잡는다, 이거.
어. 문이야 지금.
<laughs>
와,
연옥도 있어 연옥도.
잡았어, 잡았어.
<laughs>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어, 어우, 죄송해요.
수고하셨어요.
일어나면 상자예요.
이거 철로로, 철로 노트는 어,
상자 아직 뭐가 나올까? 꽝이네.
어, 갑, 어깨다.
정정해야겠네요.
치특인데 근데? 치특 나쁘지 않겠다.
그거 저기 바꾸시면 돼요. 그 티어로 바꾸시면 돼요.
아 그러네.
인제 가격은 그대로예요.
그러게.
가는 중.
어깨 티어 변환할 때 융재가 몇 개 들었죠?
천, 그,
천이백 개인가?
천이백 개?
가, 가슴, 머리 이런 데가 천오백, 손 장갑, 아니 장갑 뭐 이런 데가 천이백 이렇게요.
융재가 없네. 오케이에서 융재 갖고 와야겠다.
생각보다 재미가 없네요.
이게 좀 스무스해가지고
완전히 별로인데.
아 근데 철로 노트는 제가 좀 다시 정정해야겠네요. 아 근데 이게 바뀌었을 줄은 몰랐네요.
맞아, 퍼센트 조정 어느 정도 돼가지고.